예, 여기는 사천시입니다. 예, 사천시 아르떼 리조트, 아르떼 리조트 손자와 함께 아, 이렇게 왔습니다. 예, 지금 여기는 아유, 내려올 때는 비가 오가지고 지금은 다 가랑비가 좀 내리네요. 아, 내일은 날씨가 좋으면은 이 바다 구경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오늘은 지금 가랑비, 보슬비가 내리기 때문에 바다 구경은 멀리까지 보여지, 볼 수는 없고 부였네요. 그러나 이, 어, 아르떼 리조트의 그 옥상 전망대 올라오니까 아, 멀리가 점, 아, 이렇게, 어, 카메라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저, 요거는 그 우리 코로나 때문에, 어, 단독 숙소로서 그게 어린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이 있어 가지고 뭐 숙박비는 좀, 어, 비싸다고 하네요. 예. 그래서 손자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어, 여기서 이제 한 삼 일 지나다가 이제, 어, 주변에 관광도 하고, 이제 뭐 초등학교 다니는 학, 손자는 체험, 현장 체험으로서, 어, 신청을 해놓고, 뭐 유치원은 그대로 뭐 체험 학습한다고 말만 하면 되는데요. 그래서 이 바다, 아, 여름은 굉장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람은 좀 불지만은 바다의 그 시원함을 느낄 수 있네요. 저 멀리, 어, 바지락산도 있고, 요거는 조그만 어항이래요. 아마 아, 조그만 아침에 그 바다로 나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움직이지 않고 조용하게 있는데, 자, 저거는 앞에 저, 어, 섬인데 거기서는 아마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하네요. 아, 여름에는 저곳이 굉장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저 멀리 있는 것이, 어, 삼천포 대교인지 몰라도 보이고 있네요. 보이고.
예전에는 삼천포라는 말로서 유행했는데 요즘은 사천시라고 해가지고 저 나이 드신 세대는 그 지역명에 조금 생소함을 느낄 때가 있죠. 전에는 삼천포 가자 이런 소리 많이 하죠. 아, 이렇게 여유있게 카메라를 잡는데 <laughs> 어떤 영상이 또 시청자분들에게 또 호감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내일이 날씨가 맑다면은 새로운 영상도 찍어 봐야 되고, 예. 음. 아, 사천시 아르떼 리조트 전망대에서 어, 이러한 영상을 잡아봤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어, 토요일 잘 보내시고 절행하십시오.